오늘 스타 보고서 주인공을 만나러 가는 길.
젤라 씨예요?
주인공은 바로 이 만화책 속에 있습니다.
촬영하고 그래요?
진짜요?
바로 이분이죠.
오,
얼마 전 종영한 화제의 드라마 각시탈에서 소름 돋는 악역 연기로 큰 사랑을 받았던 박기웅.
박기웅의 스타 보고서 지금 시작합니다.
박기웅의 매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박기웅 씨, 여기가 만화 박물관이래요.
네.
이분 아주 진지한
아, 예.
여기저기 만화들이 정말 많은데.
친구인데. 예.
네.
자, 만화들 보니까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 그런데 박기웅 씨는 어린 시절 어디서 보내셨어요? 고향이 어디신가요?
저는 원래 고향이 경상북도 안동입니다.
안동.
네.
안동 사투리는 어떨지 궁금한데 살짝 들려주실 수 있어요?
근데 경상 사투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촬영 가자.
네.
촬영 가자.
어, 예. <laughs>
<laughs> 고등학교 때 친구들 사이에서 별명이 자유인이었어요.
아, 그래요?
뭐요?
네, 저도 공부도 하고 싶은 것만 했었고 왜 그림을 그렸었는데
별명 뭐요? 어, 자유인.
음.
박지원 씨랑 별명이 같네요.
그림 그리고 싶으면 학원이나 학교 미술실에서 밤을 새도 남한테 피해주지 않은 한도 내에서
자유인.
음.
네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 살아라. 약간 방목형으로 자란 것 같아요.
오. 연기 왜 시작하셨어요?
음, 신촌에서 길거리 캐스팅이 됐어요. 신나라 레코드 그때 당시에.
길캐군요.
어, 생각나요.
예. 그때 당시에 제 친구를 소개팅을 시켜주러 주선자
아,
좋은 일 하러 가셨다가 좋은 일 생기셨네요.
입장에서 <laughs> 네, 주선자 입장에서 갔다가 사진을 찍고 캐스팅을 하셨던 분이 저희 본집이 안동인데 안동까지 이제 아버지를 설득하러 내려오셨더라고요.
되셨네요. 음.
근데 그래서 사실 시작을 하게 됐어요.
와.
박기웅이란 이름을 세상에 처음 알린 이 광고 모두들 기억하시죠?
어, 이분이었었구나.
제가 원래 춤을 잘 못 춰요. 되게 다른 액션은 되게 뻣뻣한데 목을 사용하는 그 안무를 이제 즉석에서 감독님이, 안무 감독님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더 많은
네. 목이. 아.
유목이죠. 유연한 목, 유목.
작품적인 기회도 왔었고,
예.
음.
그리고 저걸로 인해서 제가 첫 주인공도 했었고.
데뷔 구 년 만에 운명 같은 작품 각시탈을 만났는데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사실 정말 악몽을 꾸기를 시작했어요. 늘 어두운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생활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많이 몰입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악몽을 꾸기 시작하고 내 자신이 좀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까지 왔을 때 현장에서 조금씩 사람들하고 까불면서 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어떤 페이스 조절을 시작하기로 했는데 내려놓으시죠. 너 이 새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픔을 가진 춘지를 사랑하고 그에게 몰입했기에 춘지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해낼 수 있었겠죠?
제가 그걸 잘 몰라요. 그 촉이 좋다면은 잘 안 된 작품에 출연 많이 하진 않았을 겁니다.
<laughs> 각시탈 캐릭터도 탐났을 것 같아요.
그 얘기를 한 적도 있어요. 사람들하고. 네가 강토 역할을 했으면 어땠을까? 잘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다 잘 어울렸겠죠.
근데 또 어떤 캐릭터든 또 만들어가면 되니까요.
자,
스물여덟 살 청년 박기웅, 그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제일 잘생겨 보일 때가 샵에서 헤어 메이크업 끝내고 나왔을 때.
저도요.
네, 저는 제가 그때 제일 잘생겨 보여요.
노래는 잘하세요?
저희 때는 그리고 또 락 발라드가 되게 유행을 했었어요. 명하고 태진.
<laughs> 순간 몽강을 했어.
어, 명의 제가 중독된 사랑 되게 좋아했어요.
<laughs> 네, 네. 아, 중독된 사랑.
그게 아직도 기억나는데 육사삼일이에요. 육사삼일. 육공사팔이 천년의 사랑. 네. 그런 그래서 기억이 남는 게 몇 개 있어요.
어떻게 됐던 노래더라? 금지된 사랑이요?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아직도 기억 안 나요. 좀만 더 해주세요.
잘하시네요.
이렇게 <laughs> 너의 집까지 오고만 거야.
김원준 씨랑 무슨 드라마.
정말 시간이 없어서 만나지를 못한 지가 몇 년이 됐어요. 예.
이렇게 슬퍼지죠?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저는 일과 연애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예.
저 한채아 씨와 박기웅 씨가 많이 엮여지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단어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요. 일과 연애하고 그러는 거.
예.
예.
이 대세를 타서 연애까지 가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한채아 씨 같은 스타일 되게 좋아해요. 한채아 씨가 두상도 예쁘거든요.
음. 그럼요.
예.
두상.
이게 올백머리 했을 때 되게 예뻐요.
두상이 예쁜 여자를
음.
그리고 성격도 좋고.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제가 누나한테 항상 그래요.
한채아 씨는 지금 저와 드라마를 찍고 있습니다.
농담으로. 야, 네가 나이만 어렸으면.
네.
<laughs> 나중에 나중에 음, 계속해서 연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박기웅, 그의 꿈은 뭘까요?
아, 박기웅이 나오는 작품은 그래도 중간 이상은 하잖아. 그 얘기 듣고 싶... 많은 분들이 저희 드라마 각시탈을 사랑해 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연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박기웅 씨, 언제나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